북구교류전 이 부 팔 강전 하나로와 동서변 A 이 부 팔 강전입니다. 지금은 이 세트 현재 일 대 영으로 하나로가 리드한 상황. 윤홍재 선수의 각 깊은 A각 공격 성공했습니다. 김영만 선수의 서브, 서재호 리시브 성공. 하나로 선, 하나로 세터의 미스로, 어, 실점 이 대 일 됐습니다. 서재호 선수 리시브 성공. 홍재의 페인트 성공. 삼 대 일 됐습니다. 아, 하나로 선수의 공격 실패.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사 대 일 되었습니다. 아, 윤홍재 선수 공격 아웃. 사 대 이 되었습니다.
아, 손 짚은 다음 넘어차기 형식으로 연타가 갔는데 성공했습니다. 오 대 이. 아, 하나로의 좋은 공격 서재호 선수 잘 받아냈습니다. 아, 넘어가는데 실패. 오 대 삼 됐습니다. 초기 리시브는 잘 됐는데 두 번째 리시브가 시원찮았습니다. 리시브 성공, 토스, 공격 연타 성공. 육 대 삼 됐습니다. 하나로 공격수 어, 범실 칠 대 삼. 타임입니다. 네, 작전 타임이 끝나고 칠 대 삼에서 다시 시합 재개. 윤홍재 선수의 공격 아웃. 칠 대 사 됐습니다. 아, 하나로의 좋은 공격. 김영만 리시브 수-, 실패. 칠 대 오 됐습니다. 아, C와 B의 아주 정중간, 아, 구석 쪽으로, 어, 홍재, 윤홍재 선수 잘 찬 골 득점으로 연결 팔 대 오 됐습니다. 연타.
하나로 공격수의 연타성 성공. 팔 대 육 됐습니다. 아, 윤홍재 선수의 공격 네트를 넘기지 못하는군요. 팔 대 칠 됐습니다. 아, 페인트 동서면 수비 좋습니다. 잘 갖다 올렸습니다. 윤홍재, 윤홍재 공격수의 A가 깊은 볼 득점으로 연결. 구 대 칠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각 공격이 잘 먹히고 있는 듯합니다. 아, 김병화 선수의 좋은 그, 어, 수비 윤홍재 선수가 넘기질 못했습니다. 범실입니다. 어, 점수는 구 대 팔로 되고 있습니다.
하누리 B, 오봉 B, 오봉 B, 하누리 B, 출하십시오.
윤홍재 선수의 A가 깊은 공 득점으로 연결. 십 대 팔. 하나로의 일 점 추가로 십 대 구가 됐습니다.
어, 하나로의 연타 공격 성공. 어, 십 대 십이 됐습니다. 아, 윤홍재 선수의 갓깊은 공격 다시 성공. 십일 대 십 됐습니다. 아, 하나로 공격수의 연타 성공. 십일 대 십일 동점이 됐습니다. 아, 리시브 좋습니다. 아, 하나로 공격수의 좋은 수비입니다. 아, 삼 단 넘기는데 실패했습니다. 동서변의 득점 십이 대 십일 됐습니다. 하나로 공격수의 범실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십삼 대 십일.
아, 서재호 선수 리시브 성공. 윤홍재 선수의 A가 공격 아웃입니다. 십삼 대 십이 됐습니다. 아, 그 묘한 상황이긴 한데 계속 플레이 되고 있습니다. B가 공격 리시브 성공했습니다. 홍재 좋은 연타 수비하는군요. 하나로. 김병화 선수 수비 좋습니다. 양팀 수비가 좋습니다. 공방전 랠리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아, A가 공격. 어, 토스에 몸에 맞는 볼로 실점 십사 대 십이 됐습니다.
삼 부 사 강 한우리 A, 오명팔, 오명비, 한우리 A, 오 코트로 코트
아, 하나로 공격수의 실점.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십오 대 십이로 경기를 마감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 이어서 윤홍재 공격수의 어, 승리 소감을 한번 묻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팔 강에서 어, 승리한 동서면의 윤홍재 선수의 승리 소감을 한마디 듣겠습니다.
상황입니다.
어, 어, 뭐를 잘해서 이겼는지.
<laughs> 아, 뭐, 다른 거 없고, 팀원이 다 잘, 아, 리시브와, 그 다음에 토스. 그, 저는 그냥, 어, 토스 되는 대로.
네. 차려진 집에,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얹은, 아, 공격을 아주 잘했습니다.
예, 막상에 이제 바스카에도 놔둬, 예, 흐른 대로. 예, 흐른 대로 찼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예, 승리 이겨냈습니다.
네.
동서면 화이팅!
다음에 유튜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